일 번 모음 A, E, I, O, U는 숫자로 변환하지 않는다. 모음은 숫자 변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height 일 번과 같이 G H 발음이 안 나는 거 숫자 변환이 되지 않습니다. H자하고 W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숫자 변환이 되지 않겠습니다. Out 길이라고 할 때 out 모음은 해당이 안 되니까 T만 일로 변환이 되었습니다. Up 구가 되겠습니다. P가 구가 되니까 구로, book은 피비는 구, K는 칠이니까 구십칠이 되겠습니다. 모음은 변환이 되지 않겠습니다. Hat 모자라고 할 때 H자도 W자 마찬가지로 변환이 되지 않고 모음도 변환이 되지 않으니까 T만 일로 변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번 묵음이 되는 글자는 숫자로 변환하지 않는다. 묵음되는 것 tomb 무덤이랄 때 T는 일이고 M은 삼에 해당되고 B자는 발음이 나지 않기 때문에 십삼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Bomb 피비는 구가 되고 M은 삼이니까 구십삼으로 모음하고 그리고 묵음이 되는 B는 발음이 되지 않겠습니다. Comb 칠십삼, C가 크로 발음 나니까 칠, M은 삼, night K가 묵음이 되니까 변환이 되지 않겠습니다. N은 이, 그 다음에 지에이치는 묵음되니까 변환이 안되고 T는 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Island, island, S는 묵음되니까 변환이 안되고 모음은 변환이 되지 않습니다. L자는 오, 그 다음에 N자는 이고 D자는 일이 되니까 이십일, 오백이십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삼 번 중복되는 글자는 하나의 단어로 변환한다. Parrot, parrot, P자는 구가 되고 R자 두 개가 있는데 하나로 사가 되겠습니다. 구, 사, T는 일. Summer, summer, S는 영이고 M자는 하나로 삼으로 R자는 사로 영, 삼, 사. Runner, runner, R자는 사가 되겠습니다. N자 두 개는 하나로 이로 변환을 하고 R은 사, 사백이십사가 되겠습니다. Hammer, H자는 발음이 안 되니까 W자, H자 변환이 되질 않습니다. M자는 두 개는 하나로 삼, R자는 사. Heater, heater, H자는 변환이 안 되고 모음 변환 안 되고 T자 두 개는 한 개로 그 다음에 R은 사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사 번 X 글자 변환. X가 크스 발음 날 경우에는 K자는 칠이고 S는 영이기 때문에 칠십으로 변환을 합니다. Fox 모음은 변환이 안되고 F는 팔, 그 다음에 X는 크스 발음이니까 팔칠공. 박스할 때 B자는 구, X는 크스 발음 나니까 칠영으로 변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택시 T자는 일, 그 다음에 모음은 변환이 안되고 X는 크스 발음이니까 칠영으로. 텍스트, 텍스트 T는 일, 그 다음에 X는 칠영, 뒤에 T는 일이니까 천칠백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크하고 C로 크시, 크시, 크시 칠육으로 변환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Flexion, flexion은 F가 팔이 되고 L자는 오가 되겠습니다. 팔, 오가 되고 X는 크시 발음이 나니까 크는 칠, C는 육, 그 다음에 N자는 오가 되니까 팔, 오, 칠, 육이가 되겠습니다. Complexion, complexion, C자는 크 발음 나니까 칠, M자는 삼, P자는 구, L자는 오, 그 다음에 X가 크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칠십육, 그 다음에 N은 이, 칠삼구오 칠육이가 되겠습니다. 삼 번에 X가 저 발음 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Xylophone, xylophone 할 때 X가 저 발음 나니까 영이고 L은 오, phone은 이것이 피에이치가 F 발음 나니까 팔, N은 이가 되니까 영오팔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erox, Xerox도 마찬가지 X가 G 발음 나니까 영으로, R은 사, 그 다음에 X는 크스 발음 나니까 칠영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영사칠영. 그러면은 위에 나오는 것들 관계되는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숫자로 바꾸어 보도록 합시다. 모음은 변환이 되지 않습니다. Out 길이는 일 번 되겠습니다. T만 일로 변환을 합니다. Bomb 폭탄 P 구가 되니까 M은 삼, 구십삼. 여기 맨 뒤 B는 묵음이니까 변환이 되지 않습니다. 해머는 삼십사, H는 변환이 되지 않고 M 두 개는 한 개로, R은 사로. 그 다음에 fox는 팔백칠십, F는 팔, X가 크스 발음, X 발음에 주의를 해서 발음 나는 대로 크는 칠, S는 영이니까 팔칠영이 되겠습니다. Fox, 여우, height, 높이라고 할 때는 일이 되겠습니다. H자 변환이 안됩니다. W자 변환이 안되고 모음 변환 안되고 지에이치는 묵음이니까 변환이 안되고 T만 일로 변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Xerox, Xerox는 영, 사, 칠, 영에 해당되겠습니다. X가 G 발음 나고 그다음 G 발음 나니까 영이고 R은 사, X가 여기에서 뒤에서는 크스 발음 나니까 칠, 영으로 변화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tomb은 십삼, 무덤 T는 일이고 M은 삼, 모음은 해당이 안되고 B는 묵음이니까 해당이 안되겠습니다. 박스 구백칠십이 되겠습니다. pub는 구, X는 크스 발음이니까 칠, 영으로, book은 구십칠, 모음은 해당이 안되고 B는 구, K는 칠, 그 다음에 complexion은 칠, 삼, 구, 오, 칠, 육, 이가 되겠습니다. C는 크 발음이니까 칠로, 그 다음에 M은 삼으로, P는 구로, L은 오로, 그 다음에 X가 크, C 발음 나니까 K자는 칠로, C자는 육으로, N자는 이로 변환해 주면 되겠습니다. 칠, 삼, 구, 오, 칠, 육, 이가 되겠습니다.